세상을 복음의 빛으로 가장 낮은 곳에서 말씀과 사랑으로 섬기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복음의 통로가 되어 달려왔던 미디어 선교 이십삼 년, 모든 것들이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씨쓰리티비 인터넷 방송 개국을 시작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을 따라 이천구 년 유월 채널명을 굿티비로 변경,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미디어 선교의 문을 열었습니다. 설교, 예화, 큐티 등 지난 이십삼 년 동안 축적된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는 굿티비의 목회 정보.
이 목회 정보를 통하여서 설교와 또 묵상에 대한 많은 도움을 받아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들과 함께 큐티를 나누면서 함께 은혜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듯 굿티비는 성도들의 신앙적 성숙과 한국교회의 목회 현장을 섬겨왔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생중계로 성도님들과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매년 축적된 노하우로 기독교 방송에서는 기술적으로 가장 독보적인 역량을 과시해왔는데요. 이천십 년부터는 스마트 방송을 런칭하며 한 발 앞선 미디어 선교를 보였으며 현재 굿티비는 디지털 방송과 아이피티비로 우수한 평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가시청 이천팔백만 가구를 돌파했습니다. 굿티비는 백만 명의 christian이 사용하는 GOODTV 다번역 성경 찬송 앱과 모든 기독교 콘텐츠를 쉽게 접할 수 있는 오디오 서비스 녹톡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굿티비는 이천십육 년 건강한 한국교회를 세워가기 위해 교회 기자, 선교사 기자, 교회와 기관들로 구성된 글로벌 선교 방송단을 출범했는데요. 현재까지 십 기를 배출, christian의 선한 사역을 전 세계에 전하는 미디어 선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독교적 역사관에 입각하되 중립적 입장을 고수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교계와 사회의 소식을 공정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GOODTV 뉴스, Daily Good News, Weekly Good News로 우리 생활 가까이에서 생생하게 뉴스를 전하고 있습니다. 굿티비는 어려운 제작 여건 속에서도 한국 교회를 살리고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데 유익한 방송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이단과 사이비의 위험성을 알리고 이단을 예방하는 사이비 경계 토크쇼 이단 사이렌, 탈북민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해소하고 자유를 향한 여정 속에 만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 오 자유여.
코로나십구를 통해 드러난 한국교회의 위기와 문제를 진단하고 치유와 회복을 기도하는 연중 특별기획 주여 이 땅을 치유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정인 집사님, 우리.
지난 이십삼 년 동안 낮은 곳에 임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미디어 선교로 실천해온 GOODTV. 어려운 역경 때마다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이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도님들의 사랑과 격려, 기도와 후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대를 선도해왔던 굿티비의 미디어 선교 사역이 더 많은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적을 만들어가길 소원합니다.